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린이도 쉽게 이해하는 주식 재무제표 강의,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제4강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손익계산서에 대해서 전반적인 개요를 한번 공부했는데, 오늘은 그 손익계산서 우리가 배운 걸 가지고 리노공업이라고 하는 정말 교과서와 같은 이 종목을 손익계산서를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들을 우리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복습을 해보고 바로 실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익계산서는 당기순이익을 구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고 거기서 나온 매출 총이익에서 다시 판관비를 뺀 금액이 이제 영업이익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매출액은 벌어들인 돈이고 매출 원가는 제품은 제조한 것, 그리고 상품은 사온 것. 자, 이것에 대한 원가인데, 세부적으로 보면 제품의 원재료, 기기장치, 설비, 그리고 급여인데 생산직들에 해당되는 급여고요. 설비가 감가상각이 되는 비용이 여기서 매출원가로 처리가 되고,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판관비에서 빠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생산직 급여가 매출원가 항목으로 빠지는 데 비해서 사무직 급여는 판관비에서 빠진다. 자, 이 차이가 있다라고 제가 별표를 쳤었죠. 교통비, 통신비, 접대비, 광고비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전부 다 판관비 항목으로 빠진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했고요. 자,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고 판관비까지 빼면 나오는 게 영업이익이다라고 여기까지 배웠죠. 자, 그래서 매출액이 1억이었는데 매출 원가가 5천만 원이 발생했다. 그래서 남은 매출 총이익이 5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 매출 총이익률은 50%다라고 우리가 계산할 수 있었죠. 그리고 영업이익은 판관비가 2천만 원이 나왔다라고 해서 영업이익이 3천만 원이 남았다라고 치면 영업이익률은 30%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 영업이익에서 재무활동 비용으로 또 영업외 수익과 영업외 비용, 그리고 특별수익, 특별비용이 발생하는데, 영업외 손익은 외환차익, 그리고 임대료, 배당금, 그리고 주식 투자했던 그 금액, 그리고 부동산 투자, 그리고 환차익이 있으면 환차손이 있겠죠. 그리고 은행 비용으로 나갔던 은행 이자, 이런 것들이 수익과 비용으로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별 수익, 특별 비용은 자회사 처분, 설비 매각 이런 것처럼 반복적이지 않은 일시적인 수익이 특별 수익으로 잡히고요. 특별 비용은 마찬가지로 일시적인 천재지변이나 재해 이런 것들로 인해 발생했던 일시적인 특별 비용으로 산정이 된다. 자, 아까 구했던 영업이익이 3천만 원이었죠. 이 3천만 원에서 영업외 손익을 더하고 빼주고 특별 수익을 더하고 특별 비용을 빼주고 해서 남은 게, 자, 예를 들어서 이 금액이 2,500만 원이다라고 하면 이 금액이 법인세 차감 전 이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과세표준에 해당되는 이 법인세를 여기서 떼주면 10%라고 얘기를 했을 때 2,500에서 10%면 250만 원을 빼줘야겠죠. 그러면 당기순이익이 2250만 원이 나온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는 게 손익계산서다. 당기순이익을 계산하기 위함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노공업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다트전자공시에 있는 재무제표를 하지 않고 네이버 증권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다고 했죠. 자, 리노공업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리노공업 여기를 누르면 자, 리노공업이 나옵니다. 자, 간단하게 기업 개요를 한번 볼까요? 자, 동사는 검사용 프로브와 반도체 검사용 소켓을 제조 및 판매하는 사업과 초음파 진단기 등에 적용되는 의료기기를 만든다. 자, 반도체 관련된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반도체 테스트 패키지용 장비의 소모성 부품인 IC 테스트 소켓, 그리고 반도체나 인쇄회로 기판의 전기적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소모성 부품에 우리가 별표를 치면 좋을 것 같아요. 리노핀류를 생산을 한다. 자, 여기서 자체 개발한 리노핀이라고 있는데 이 리노핀이 인쇄 회로 기판, 여기에 전기적 불량 여부를 체크한다. 그러니까 전기적 신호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 핀, 이 끝에 소모적인 어떤 장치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웨이퍼, 반도체 기판에 이렇게 닿아서 전기가 통하는지 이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이 핀이라고 하는데, 자, 이 핀이 다품종 소량 생산 체계로 여러 고객들이 원하는 그들의 커스터마이징화된 그런 리노핀을 제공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상당히 많은 영업 마진이 나오고 경쟁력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브로드컴이나 엔비디아 같은 회사의 고객사를 두고 있을 만큼 굉장히 경쟁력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재무가 굉장히 탄탄해서 오늘 이 회사의 손익계산서를 우리가 보자라고 한 건데, 리노공업 하면 여러분들 리노핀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리노핀이 뭐냐? 여기에 나와 있죠. 인쇄회로 기판의 전기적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소모성 부품이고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리노핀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시면 여기 종목 분석이라고 있어요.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재무 분석 나오죠. 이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우리가 배웠던 세 가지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현금 흐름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오늘 손익계산서를 볼 거니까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익숙한 단어가 일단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일단 매출액 나오고요. 매출 원가, 판관비, 영업이익, 그리고 기타 영업손익은 영업 외 손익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금융수익, 금융원가가 여기 따로 책정이 돼 있네요. 그리고 기타 영업외 손익, 항목명이 조금 다르긴 한데 큰 틀로 봤을 때는 일단 여기가 영업이익에 관련된 제일 중요한 항목이죠. 그리고 기타 요거는 이제 영업 외 손익으로 이렇게 잡는다라고 큰 틀에서 보시면 됩니다. 항목이 굉장히 세분화돼 있어서 이 플러스를 누르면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대기업들 치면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판관비 치니까 상당히 많이 나오죠. 자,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지금 배운 내용들에 대해서 세부화 시켜 놓은 겁니다. 자, 급여, 퇴직급여, 뭐 훈련비, 임차료, 보험료, 수수료 이런 게 다 판관비로 들어가고, 매출원가는 뭐가 들어간다고 했습니까? 자, 제품 만든 거 그리고 상품 사온 거 이것에 대한 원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용역 원가, 뭐 금융비용, 이자 비용. 자, 이 금융비용, 이자 비용은 이 판관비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영업 외 비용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좀 case by case여서 지금은 좀 제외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틀에서는 제품, 상품의 매출 원가, 원재료 뭐 이런 것들, 설비, 기계가 이쪽 항목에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기재를 하지 않았고 기타 항목으로 다 싸잡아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여기에 설비, 기계, 뭐 감가상각 이런 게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내려보시면 판관비죠. 판관비는 아까 봤고, 기타 영업외 손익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자, 여기에 외환거래이익, 외환차익, 외환환산이익 이런 것들이 항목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처분 폐기이익. 자, 요거는 특별손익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재무제표상에 이 특별손익이라는 항목이 따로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업 외손익으로 그냥 묶어서 보셔도 크게 지장은 없으세요. 쭉 내리니까 여기에 당기순이익이 이제 나오죠. 위에 있는 걸 다 더하기 빼기 했더니 당기순이익이 자, 이렇게 나온다. 자, 지배주주 지분, 비지배주주 구분. 자, 이거 연결 별도 그때 말씀을 드렸죠. 자회사가 있는 경우에는 비지배주주 구분에 대한 것들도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고요. 저도 이거는 사실 잘 안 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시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고, 앞으로는 주로 어떤 걸 볼 거냐면 네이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자, 여기 종합정보를 한번 눌러보시면요. 방금 보았던 재무제표가 이렇게 깔끔하게 항목별로 딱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자주 보는 것들만 모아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매출액 있죠? 그리고 영업이익. 빠진 게 뭡니까? 자, 매출총이익이 빠졌습니다. 매출총이익보다는 영업이익이 훨씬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조금 여러분들이 요약 정리가 되실 겁니다. 자, 매출액이 여기 이렇게 나오죠. 단위는 억입니다. 2,800억에서 3,224억으로 증가했는데 2023년에는 매출이 좀 줄었고 올해 가이던스 여기 2라고 나오죠. 자, 요거는 컨센서스입니다. 예측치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영업이익이 중요한 거죠. 자, 매출이 2,500억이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1,144억이 나왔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여기 나오죠. 영업이익률은 44.75%. 엄청나죠. 영업이익률이 반도체 제조회사인데 자, 44.75%가 나온다라는 거는 영업이익이 엄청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좋다라는 건 물론 마진율이 좋다라고 볼 수 있지만 조금 더 우리가 내용을 깊이 들여다보면 경쟁사가 없다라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왜 영업이익이 높겠습니까? 코카콜라가 왜 영업이익이 높겠습니까? 대체할 수 있는 경쟁력이 없다라는 거죠. 대체 불가의 경쟁력을 측정할 수 있는 기준이 바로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보통 제조업은 20%만 넘게 나와도 상당히 좋다라고 보고 심지어 6%, 뭐 9% 이 이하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얘네는 40%가 나온단 말이죠. 엄청 좋은 회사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순이익률은 당기순이익률을 얘기를 합니다. 매출 대비 당기순이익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계산을 한 게 순이익률인데 순이익률도 상당히 좋고요. ROE는 나중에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까지 보면 헛갈리니까. 자, 그래서 손익계산서 관련된 내용은 여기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죠? 요것만 보시면 돼요. 왼쪽은 연도별 실적이고요. 여기는 분기별 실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1분기 매출을 보기 위해선 여기를 보시면 되고, 여기는 2분기, 3분기는 아직 실적 발표가 안 났기 때문에 여기 2가 표시되어 있죠. 2는 아까 컨센서스라고 예상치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3분기에는 853억의 매출에 영업이익이 386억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가이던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숫자의 절대적인 숫자가 와 2800억 많이 벌었다, 야 1조 원 엄청 많이 벌었다 라기보다는 기존에 벌었던 매출액 대비 다음 연도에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여기에서는 성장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성장이 역성장했죠. 그러면 이제 좀 우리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왜 실적이 떨어졌지? 라고 의심을 하면서 추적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2021년과 2024년을 비교해 본다라고 할 때 이때는 매출액이 2802억이었고요. 2024년은 2805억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근데 영업이익을 보면 이때는 1171억, 영업이익률이 41.80%였는데 올해 24년 가이던스는 44.87%가 나올 것 같다. 똑같은 매출인데 왜 영업이익률이 올라갔겠습니까? 무언가 판관비나 비용이 줄었든지 아니면 좀 더 비싸게 받아도 팔릴 정도의 경쟁력이 생겼다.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영업이익률입니다. 당기순이익의 증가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영업이익률이 좋다라는 건 이 성장이 앞으로 더 장기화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경쟁자들을 제끼고 이런 우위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수치가 결정적으로 영업이익률을 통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알 수 있는 수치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내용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애매한 부분도 많고 아까 손익계산서 여러 항목을 봤을 때 아, 이거 어떻게 다 보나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안 봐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회계사 수준으로 공부하실 게 아니시라면 그 항목의 모든 내용들을 다 이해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함축적으로 봤던 그 내용 안에서 여러분들이 살을 조금씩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살을 안 붙여도 그 큰 틀에서만 봐도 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마지막에 보셨던 그런 함축적인 재무제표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셨으면 너무나 훌륭하게 오늘 수업을 잘 들으신 겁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5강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